다른 것은 잘못하면 고칠 수 있지만 외교를 잘못하면 나라가 망하고 전쟁이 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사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조선이 망해서 일제의 식민지가 된 것은 우리 민족 최대의 비극이었습니다. 분단과 전쟁으로 이어지는 우리 현대사의 비극도 따지고 보면 거기에서부터 시작된 것이지요. 조선이 망한 결정적인 이유는 외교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주변에 청나라, 러시아, 일본이 있었는데 전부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나라들이었습니다. 대신 미국은 주변 3국과 달리 한반도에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적고 영토적 야심도 없었어요. 조선이 이러한 점을 간파하여 미국과의 외교를 강화하고 미국이 중재자로서 역할할 수 있도록 했다면 나라가 망하는 것은 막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가 실기한 사이 사태는 악화되었고 결국 일본은 미국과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통해 미국으로부터 한반도 지배에 대한 인정을 받아냈어요. 결국 조선은 망했습니다. 이는 주변 국가의 외교를 잘해서 망국의 위기에서 벗어난 태국의 사례와 비교됩니다. 태국은 국제적인 역학관계를 잘 파악했어요. 강대국 사이의 이해관계를 잘 조절했고 자국의 독립이 상대의 이익이 된다는 점을 이해시켜서 결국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조선에는 이렇게 할 수 있는 인물이 없었어요. 대원군은 내정은 잘했다고 볼 수 있지만 외교에 있어서는 결정적인 실책을 했어요. 쇄국 정책으로 우리가 세계의 변화를 제대로 파악하고 대처할 수 있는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이렇게 외교가 중요한데 정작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교의 중요성을 모르고 관심도 적습니다. 외교를 잘하는 정치가도 드물어요. 나는 이 점을 매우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